별거 없습니다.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. 자, 다시 봅니다. 그래프의 해석. 이거 이용한 수능 문제가 무지 많습니다. 알겠지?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합니다. 자, 앞에 수업할 때도 계속 강조했는데 함수, 방정식, 부등식은 하나다 이랬습니다. 맞지요? 자, 잘 봅니다. Y equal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아 이랬습니다. Y equal fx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쭉 그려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y절편 뭡니까? 그래프가 y축하고 만나는 점의 y값 이 말입니다. 그게 y절편입니다. 그래프가 y축하고 만나는 점의 y값. 그래서 y축하고 만나는 요 점의 y값 이 말입니다. 그래프 위에도 있지만 y축 위에 있는 점이지. y축 위에 있는 점은 특징이 x가 0인 놈이지. 알겠지? 그래서 요 식에 x자리에 0을 잡아야 y값. 그게 y절편입니다. 당연한 거지? 1차 함수 x절편 y절편 열심히 구했지? 2차 함수 할 때도 x절편 y절편 열심히 구했지? Y절편은 x에 0 잡아였을 때 y값. 그 다음에 x절편 어디 갔어요? 요 말이 빠지는 거. 2번이 x절편입니다. 2번은 x절편. 그럼 그래프가 x축하고 만나는 x값. 알겠지? x축하고 만나는 요 놈의 x값. 그럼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뭐? Y가 0인 x값이지. 그래서 주어진 식에 y자리에 0 잡아였고 그 등식을 만족하는 x값 이 말입니다. Y에 0 잡아여가 그 식이 방정식이 되는 거지? 맞나? 그래서 방정식의 근이 함수에서 뭐 구하는 거? x절편 구하는 거다 이 말이. 됐습니까? X축하고 만나는 x절편 구하는 게 뭐? 방정식이다 하는 겁니다. 됐지요? 자, 그 다음 또 봅니다.
3번은 fx가 0보다 크다. 임마는 부등식이 되는 거죠. 맞지? X에 관한 식 0보다 크다. 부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부등식인데, 자, 이 값이 y인 거지. 그러면 y 값이 0보다 크게 나오는 x를 찾아라 하는 겁니다. 그럼 그래프가 요래돼가 있을 때 y 값이 0보다 크게 나오려면 그래프가 x축 위쪽에 있는 요마들이 y 값이 0보다 크게 나오는 거죠. 맞지요? 임마 y값, 임마 y값, y값. 그래프가 x축 위에 있어야 y값이 0보다 크게 나오는 겁니다. 그럼 결국 요 부등식의 해는 함수에서 그래프가 x축 위쪽에 올라가가 있는 x범위 요런 놈입니다. 그게 부등식입니다. 그래서 부등식도 함수를 하기 위한 거다 이 말입니다. 반대로 fx가 0보다 작다. 임마 만족하는 x범위 이라면 y값이 0보다 작아지는 x 이 말이죠. Y값이 0보다 작아지려면 그래프가 x축 아래쪽에 있어야 y값이 0보다 작아지는 거다. 그래서 그래프가 x축 아래쪽에 있는 요 x 범위가 요 부등식에 해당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다시 잘 봅니다. Y equal fx라는 함수, 그 다음에 fx equal 0은 방정식인데 y 자리에 0 잡아야 x값, 그래서 함수의 x절편 구하는 기고, 맞지요? 그 다음에 요 부등식이나 요 부등식은 그 그래프가 x축 위쪽에 있는 x범위, 그래프가 x축 아래쪽에 있는 x범위 구하라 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정확하게 잘 기억합니다. 또 봅니다. 이번에는 그래프 두 개 나오는 겁니다. 자, 파란 놈은 fx고 그 다음에 빨간 놈은 gx입니다. 봅시다. 그래가 첫 번째, 요 방정식의 해, 무슨 말입니까? 요 방정식은 Y equal fx하고 y equal gx라는 식이 있을 때 이 두 놈을 갖다가 연립방정식 푸는 겁니다. 연립방정식 풀어라 이러면 임마가 y하고 똑같으니까 요 y 자리에 대신 잡아야 하는 대입법이제. 그래가 나오는 게 요 방정식이제. 그럼 결국 y를 소거해가 요 방정식의 해는 무슨 의미? 두 그래프 만나는 교점입니다. 맞지요? 자, 다시 잘 봅니다. 연립방정식의 해는 두 그래프의 교점을 구하는 거지? 그게 연립방정식의 목적입니다. 교점 구하는 겁니다. Y를 소거해가 나오는 요 x가 들어가 있는 방정식은 두 그래프의 교점의 무슨 좌표? X좌표를 구하는 겁니다. 알겠지? 그러면 요 방정식의 근이 뭐고 이러면 요 만나는 교점의 x좌표, 교점의 x좌표. 그래서 이놈의 해는 마이너스 1하고 그 다음에 뭐하고 4하고 요래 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이해됐습니까? 정확하게 기억합니다. 이 졸업할 때까지 사용해야 되는데 요 방정식의 해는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하고 만나는 교점 구하는 방정식, 교점의 x좌표. 알겠지? 그 다음 두 번째, 자, 곱해가 0, 곱해가 0이니까 요 놈의 의미는 fx가 0 또는 gx가 0 요래 되는 기고, 임마가 0 되는 거, 요 그래프가 x축하고 만나는 거 이 말이지. 그러면 이놈의 거는 뭐하고 뭐하고? 파란 놈이 x축하고 만나는 0하고 4 요래 되는 거지. 임마가 0하고 4가 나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gx equal 0은 직선이 x축하고 만나는 거지. 직선 임마가 x축하고 만나는 x절편 4가 되는 거지. 또는이니까 합집합이지. 그래서 요 방정식의 해는 0 또는 4 요래 되는 거야. 이해됐습니까? 그 다음 부등식. 자, 요 부등식의 해 임마 y 값이 임마 y 값보다 더 크게 나오는 x범위 요런 말입니다. 알겠지? 그럼 y 값이 더 크게 나오려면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x범위 이 말입니다. 이해됐지?
한번 잘 봅니다. Fx가 파란 놈이고 그 다음에 임마가 빨간 놈입니다. 파란 놈이 빨간 놈 위쪽에 있는 x범위 말이지. 어디고? 이쪽하고 이쪽하고 맞지요? 그 x범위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하고 그 다음에 4보다 큰 쪽하고 요래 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그래서 요 놈의 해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, 또 4보다 큰 쪽, 요게 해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봅니다. 요번에는 이 그래프가 더 위쪽에 있는 이 말이지. gx가 더 위쪽에 있는 거는 요 부분이지. 그 x범위 이 말이니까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뭐 사이? 4 사이 요래 되는 거예요. 됐지요? 네, 다시 봅니다. 방정식은 뭐 구하는 거? 교점입니다. 알겠지? 부등식은 위, 아래를 따지는 겁니다. 위쪽, 아래쪽 요거 따지는 겁니다. 맞지요? 방정식은 교점, 만나는 점 찾는 거고 정확하게 의미를 잘 기억합니다. 또 있네. 봅시다. 힘냅시다. 자, 봅니다. 5번. 이거 잘해야 됩니다. 자, fx하고 gx하고 요마 y 값하고 요마 y 값하고 곱했더니 양수. 무슨 말이고? 두 놈의 부호가 어떻다? 같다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부호가 같은 거 이 말이. 자, 한번 시작합니다. 별거 없습니다. 쭉 보고 찾으면 됩니다. 자, 요 x값에서 두 함수의 부호는 둘 다 양수제? 임마 되는 거제? 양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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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수 요까지 부호 다 둘 다 양수입니다. 근데 요 놈이 되면서 뭐 임마는 양수인데 임마는 0이지. 0은 안 되지? 빵꾸. 임마는 되나 안 되나? 이거는 양수인데 임마는 음수니까 부호 반대가 되는 거지? 맞습니까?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요까지 안 되다가 그 다음에 요거 지나도 또 안 되지. 반대쪽에 있으니까. 알겠지? 그럼 결국 이놈을 만족하는 x는 0보다 작은 쪽 이 말입니다. 둘 다 양수 되는 거. 알겠지? 임마 0보다 작다. 요게 해가 되고 곱해가 음수, 부호가 반대로 나오는 거 이 말입니다. 다음은 x축 기준으로 반대쪽에 그래프 있는 거 이 말이지. 이마 안 되는 거지? 같은 쪽에 있고. 그 다음에 요거 지나면서부터 서로 반대쪽에 있는 거잖아. 알겠지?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쭉 되다가 요만은 0이니까 안 되고 다시 요놈도 되는 거지. 반대쪽이니까. 다음 6번의 해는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4보다 작고 다시 4보다 크다. 요게 해가 되는 거야. 됐지요? 그 다음 x의 값이 증가할 때 그 다음에 fx 요 놈만 봐라 이 말이야. Fx y 값이 증가하는 구간, 요 노란 놈만 쳐다봤을 때 x가 커질 때 y 값도 커지는 구간 이 말입니다. X가 여기에서 요리 가면 노란 놈 y 값은 작아지지? 꼭지점을 지나면서부터 x가 커지면 y도 같이 커지는 겁니다. 알겠지? 그럼 이놈을 만족하는 거는 2 오른쪽 요래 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8번 노란 함수의 최소값, 최대값. 이 y값들 중에 제일 작은 놈, 제일 큰 놈 이 말입니다. 엄마가 제일 작은 거지? 최소값 마이너스 2, 최대값은 없는 거지? 계속 올라가니까 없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해결을 한다 이 말입니다.